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수열이 있다. 이제 다다다음까지 나오네요. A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에이엔이다 라는 거고, 뭐 약간 규칙을 가지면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고요. 요것도 다다음 거 알고 싶을 때는 바로 직전에서 그 앞에 걸 빼라 했어. 그러면 그 에이엔을 한번 나열해보자. 그러려면은 두 개는 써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첫 번째 에이 원, 두 번째 에이 투. 얘는 그냥 적어보셔야 돼요. 세 번째부터는 바로 직전에서 얘 빼면 되는 거니까 얘 빼기 얘예요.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. 얘에서 얘 빼요. 마이너스 에이 원. 얘에서 얘 빼요. 마이너스 에이 투. 얘에서 얘 빼요. 마이너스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원. 얘에서 얘 빼요. 에이 원. 반복되죠? 나왔어. 얘네는 육 계절을 갖고 있는 거야. 육 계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계절을 가지고 있고 돌고 돌고 있거든요. 네, 근데 이거 한번 다 더해보잖아요. 신기해요. 여섯 개 다 더하면은 공수래 공수거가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에이 투 없어지고 에이 투 죽어라. 에이 원도 죽어라. 에이 원도 죽어라. 영 됩니다. 자, 모든 한 계절을 다 지내고 나면 남는 게 없다. 공허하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여섯 개 세트가 그렇거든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백 개 더했습니다. 백 개 더하면요. 백 개 속에는 여섯 개가 열여섯 번 들어가고 나머지가 뭐죠?
네.
네, 네 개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네 개 더한 거 있죠? 그게 삼백이란 얘기예요. 세네. 그지? 세. 그러면 삼백이니까 다 더해보면은 얘를 다시 살리자. 부활시키고요. 정신이 없으니까요. 자, 그러면은 에이 원은 죽고요. 에이 투가 두 개고 에이 원 한 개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원, 첫째 항이 뭔지 모르겠지만 둘째 항이 뭔지 모르겠지만 두 개 더하면은 삼백이 나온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요것도 가볼게요. 요거 이백입니다. 이백 개 더해요. 이런 거요. 근데 이백 개 속에는 이게 몇 번이냐면요. 육, 삼십팔, 육, 삼십팔? 나머지 이예요. 두 개네. 그럼 두 개니까 여기까지거든요.
네.
네, 따라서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는 얼마다?
천이백,
막강 파워 천이백이 되겠습니다. 두 개 더하니까 삼 에이 투가 천오백이라서 에이 투는 오백이 되고요.
천오백, 오백,
에이 투가 오백이면은 에이 원은 칠백이 되네요.
칠,
자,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얘네 둘만 가지고 다 요리할 수 있거든요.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천십구 번 물어봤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에 만들어진 문제니까 얘가 육이, 육, 삼십팔, 뭐니? 육, 삼십팔 맞나요?
네.
육, 육, 삼십육 맞나요? 나머지 삼입니다. 세 번째네. 세 번째를 찾아서 떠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당첨! 짜잔. 에이 투 빼기 에이 원이거든요. 너는 그러면 이천십구 번째 N은 에이 투에서 에이 원을 빼라. 오백에서 칠백 빼라. 답은 마이너스 이백이 되겠습니다. 일 번이에요.